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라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차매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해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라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또 아셀지파 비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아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멘. 우리는 어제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기록을 봤습니다. 아기는 태어난 지 팔 일이 되어서 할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일러준 대로 그 이름을 예수라고 짓습니다. 이후 요셉과 마리아는 출산과 연관된 정결의식을 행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으로 갑니다. 모세의 율법에 따르면 아들을 낳은 여자는 사십 일 후에 정결 예식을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첫째 아들은 하나님께 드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율법에 따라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간 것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 보면 정결 예식과 아들 예수를 하나님께 드리는 일과 연관해서 요셉과 마리아가 말씀대로 하고 있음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모세의 법대로라고 합니다. 이십삼 절에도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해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라고 합니다. 이십사 절에서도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라고 합니다. 이를 보면 요셉과 마리아는 철저하게 율법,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는 어떤 부모냐? 말씀대로 살아가는 경건한 부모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부모들도 말씀대로 살아가는, 말씀대로 순종하는 경건한 부부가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기가 태어날 때부터 또 아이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요구하는 대로 아이에게 행하고 말씀이 명하는 대로 아이를 다루어갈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런 경건한 부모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져 가는 겁니다. 요셉과 마리아를 보면서 그런 본을 기억하시고 오늘 여러분도 부모의 위치에 있다면 언제나 말씀에 순종하는 경건한 부모로 굳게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요셉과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기 위해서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에 오게 되는데 이 성전에서 두 사람을 만납니다. 한 사람은 시므온이고 또 한 사람은 안나입니다. 이 두 사람은 모두 아기 예수가 약속된 메시아 구원자라는 것을 알아봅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에 대하여서 증언을 합니다. 먼저 시므온이 등장을 하는데 이십오 절에 보면 그는 의롭고 경건한 사람으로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다, 이 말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로할 메시아, 구주를 기다린다는 뜻입니다. 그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는데 메시아, 곧 그리스도가 올 것을 보고서 죽으리라, 이런 성령의 지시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 지시대로 예루살렘 성전에서 메시아로 오신 아기 예수를 본 것입니다. 아기 예수를 본 시므온은 그 아기가 구주임을 알아보고 아기 예수를 안고서 이제는 죽어도 여한이 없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를 보면 시므온의 큰 소원은 주의 구원을 보는 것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진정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에 있습니다. 그래서 시므온은 다른 어떤 것을 고대한 것이 아니라 메시아를 고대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에 인생의 진정한 소망이 있음을 확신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본문의 시므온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을 통한 구원을 받다면, 그 구원을 받았다면 죽어도 나는 여한이 없다, 이런 고백을 우리도 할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시므온은 메시아이신 아기 예수를 만난 후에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질 구원에 관해서도 예언을 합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에서 시므온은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지는 구원이 단지 유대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이방인까지 포함하는 만민을 위한 구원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또한 삼십사 절 상반절에서는 예수님의 구원 사역으로 인해 누군가는 패하게 되고 누군가는 흥하게 됨을 말합니다. 이 말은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믿고 받아들이는 자는 흥하게 되지만 거부하는 자는 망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 앞에서 흥함과 멸망이라는 두 가지 상반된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는 구원, 영생을 얻지만 믿지 않는 자는, 거부하는 자는 영원한 멸망, 영벌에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 하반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은 예수님의 이러한 구원 사역이 고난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을 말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비방받는 표적이 되고 어머니 마리아의 마음을 칼로 찌르듯 하는 고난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실 것입니다. 이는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인데 구원이 다름 아닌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미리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이어서 삼십육 절로 삼십팔 절에는 안나가 등장을 하는데 그녀는 젊은 시절에 과부가 된 후에 평생을 주야로 금식하면서 기도함으로 섬겼던 여인입니다. 이 안나는 히브리어 한나의 헬라어 번역입니다. 삼십칠 절 상반절에 우리가 보게 되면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구절은 원문으로 보면 과부가 되고 팔십사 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팔십사 년은 안나의 나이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남편과 사별한 후에 팔십사 년째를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 해석이 다 가능한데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개역 개정에서는 팔십사 년을 안나의 나이로 이해하고 번역을 한 것입니다. 이전에 성경에서는 과부가 되고 나서 팔십사 년이다 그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어떤 번역으로 하든 둘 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하튼 이 안나는 나이가 아주 많은 여인이었습니다. 그녀 역시 예루살렘 성전에서 메시아로 오신 아기 예수를 알아봅니다. 그녀는 구주를 보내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에 관하여서 주변 사람들에게 증언을 합니다. 우리가 앞서 봤던 시므온이나 또 이 안나는 나이가 많은 사람들로서 모두 경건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간절히 기다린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예수님에 관하여서 증언케 하신 겁니다. 사실 예루살렘 성전에는 대제사장을 비롯한 여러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런 은혜를 허락하지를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시므온과 안나 이 두 사람에게 특별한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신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이 두 사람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간절히 갈망하고 사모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두 사람이 경건하고 의로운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과 삶을 주목하시고 그들에게 아기 예수를 만나고 아기 예수에 관하여 증언할 수 있는 특별한 은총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갈급해하는 사람들, 그리고 경건함과 의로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기억하시고 주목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고, 남들이 누리지 못하는 은혜를 누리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말씀에도 보면 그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하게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또 산상수훈에도 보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를 하나님께서 배부르게 해주신다고도 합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도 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로, 또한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고 의로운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주목하신다 했습니다. 그들에게 특별한 은혜, 남들이 누리지 못하는 은혜를 주신다 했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사모하고 갈망하는 사람들로 살아가시고, 또한 의롭고 경건한 삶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마리아와 요셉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순종하는 경건한 부모가 요셉과 마리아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순종하는 경건한 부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가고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주의 구원을 간절히 소망하고 갈망했던, 또 의롭고 경건하게 살았던 시므온과 안나에게 특별한 은혜 주심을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영적인 은혜를 갈망하게 하시고 의롭고 경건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이 땅 가운데 주님 주시는 특별한 은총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구원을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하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갈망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험한 세상 속, 악한 세상 속에서 경건하고 의롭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께 나와 다시금 엎드립니다. 주 앞에 엎드리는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구하는 기도의 제목, 제목을 들으시고 주의 선한 뜻을 기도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